유엔의 인권이사회는 최근 북한의 인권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고 있다고 말하며 국제사회가 더욱 적극적으로 김정은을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제사회가 더디게 움직이고 우리가 침묵하는 사이 북한 주민들은 계속해서 고통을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저희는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김정은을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해야 한다는 내용으로 전국 대학교에서 캠페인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대한민국 대학생들과 시민들이 북한 인권 개선에 얼마나 열망하고 바라는지를 보여주어야 한다. 우리의 작은 목소리가 모여 유엔의 개별 국가들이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한다. 우리가 노력해서 북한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할 수 있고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인 김정은을, 김정은을 처벌할 수 있다.
북한 인권 개선을 위해 반인도 범죄자 김정은을 ICC에 제소하자.